위법성 판단 기준시 로마자 일. 의. 위법성 판단 기준시란 법령개정 및 사정변경이 있는 경우에 법원이 어느 시점에 존재하는 법령상태 및 사실상태를 기준으로 처분 등의 위법성을 판단해야 하는지의 문제를 말한다. 로마자 이. 적극적 처분. 아라비아 일. 처분시와 판결시. 양가로 일. 문제점. 처분 이후 법령개정 및 사정변경이 발생한 경우에 처분시와 판결시 중 어느 시점의 법령상태 및 사실상태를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처분의 위법 여부가 달라진다. 양가로 이. 학설 및 판례. 처분시설은 항고소송은 처분의 사후적 심사제도라고 본다. 판결시설은 항고소송은 처분의 현행법규에 대한 적합성 심사제도라고 본다. 절충설은 원칙적으로 처분시를 기준으로 하나 예외적으로 미집행의 처분 및 계속효 있는 처분 등은 판결시를 기준으로 한다고 본다. 판례는 처분 당시 법령상태 및 사실상태를 기준으로 하며 객관적으로 존재한 사실이면 족하다고 본다. 처분시설. 양가로 삼. 검토. 처분시설. 생각건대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의 경우 처분이 발해짐으로써 법률관계가 완성되는 것이며 항고소송은 과거에 행해진 처분의 소극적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제도라는 점, 행정부의 판단이 없는 영역에 대한 법원의 사전적 개입은 권력분립 원칙에 반한다는 점, 행정감독 기능의 인정, 재판 절차의 지연에 따른 불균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점에서 처분시설이 타당하다. 아라비아 이. 행위시와 처분시. 양가로 일. 문제점. 법규 위반 행위 이후 법령 개정 및 사정 변경이 발생한 경우 행위시와 처분시 중 어느 시점의 법령 상태 및 사실상태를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처분의 위법 여부가 달라진다. 양가로 이. 원칙적 행위시. 법규 위반 행위에 따른 제재 처분은 과거를 향하는 처분으로서 법규 위반 행위 당시 구법상의 제재 사유 및 그 제재 내용이 인정되어 법률관계가 완성된다는 점에서 원칙적으로 행위시의 기준이 적용된다. 제재법규 소급금지의 원칙. 양가로 삼. 예외적 처분시. 완성되지 않은 징계시효의 개정 및 이행강제금 등 장래를 향하는 처분 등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처분시의 기준이 적용된다. 로마자 삼. 소극적 처분. 아라비아 일. 처분시와 판결시. 양가로 일. 문제점. 거부처분 이후 법령 개정 및 사정 변경이 발생한 경우 처분시와 판결시 중 어느 시점의 법령 상태 및 사실상태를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거부처분의 위법 여부가 달라진다.
양가로 이. 학설 및 판례. 처분시설은 항고소송은 처분의 사후적 심사제도라고 본다. 판결시설은 항고소송은 처분의 현행법규에 대한 적합성 심사제도라고 본다. 절충설은 위법 여부는, 어, 위법 여부의 판단은 처분시를 기준으로 하고 인용, 인용 여부의 판단은 판결시를 기준으로 한다고 본다. 판례는 처분 당시 법령 상태 및 사실 상태를 기준으로 하며 객관적으로 존재한 사실이면 족하다고 본다. 처분시설. 양가로 삼. 검토. 처분시설. 생각건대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의 경우 처분이 발해짐으로써 법률관계가 완성되는 것이며 항고소송은 과거에 행해진 처분의 소극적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제도라는 점, 행정부의 판단이 없는 영역에 대한 법원의 사전적 개입은 권력분리 원칙에 반한다는 점, 행정감독 기능의 인정, 재판 절차의 지연에 따른 불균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점에서 처분시설이 타당하다. 아라비아 이. 신청시와 처분시. 양가로 일. 문제점. 수익적 처분의 신청 이후 법령 개정 및 사정 변경이 발생한 경우에 신청시와 처분시 중 어느 시점의 법령 상태 및 사실 상태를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거부 처분의 위법 여부가 달라진다. 양가로 이. 행정행위. 반가로 일. 원칙적 처분시. 인허가 등의 처분은 장래를 향하는 처분으로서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의 경우에 처분이 발해짐으로써 법률관계가 완성되는 것이며 그 신청 당시 아직까지 법률관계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원칙적으로 처분 시의 기준이 적용된다. 신법 우선의 원칙, 개정법령의 부진정 소급 적용은 원칙적으로 허용됨. 반가로 이. 예외적 신청 시. 정당한 이유 없이 처리를 늦추어 신청인에게 불이익한 결과를 초래하는 등 기존 법령, 구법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법령 개정의 공익상의 요구보다 더 보호가치 있는 경우에는 신청 시의 기준이 적용될 수 있다. 양가로 삼. 준법률 행위적 행정행위로서 확인. 반가로 일. 원칙적 신청 시. 보험급여 등 금전지급 결정은 준법률 행위적 행정행위, 즉 확인으로서 관계법령상 요건에 해당하여 그 지급 사유가 발생하면 그때 수급권자에게 지급 청구권이 인정되며 해당 금전의 지급을 청구하는 때에 이미 법률관계가 완성된 상태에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신청 시의 기준이 적용됨이 원칙이다. 행정청은 금전지급 대상자 여부만을 판단하게 되고 그에 따른 구체적인 금액은 그 근거법규에서 정한 대로 산정됨.
반가로 이. 예외적 처분시. 단순한 정책 변경에 따른 것이 아니라 위헌적 요소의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반성적 고려에서 법령이 개정된 것이라면 개정 후 법령에 따라 처분시의 기준이 적용될 수도 있다. 로마자 사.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상 위법성 판단 기준시. 아라비아 일. 문제점. 엄격한 의미의 처분이 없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도 취소와 마찬가지로 처분시를 기준으로 그 위법성을 판단하게 되는지 문제된다. 아라비아 이. 학설 및 판례. 제소시설은 제소된 때라고 본다. 상당 기간 경과 시설은 상당한 기간이 경과된 때라고 본다. 판결시설은 사실심의 변론이 종결된 때라고 본다. 판례는 부작위 위법확인소송은 판결시를 기준으로 부작위의 위법을 확인함으로써 행정청의 응답을 신속하게 하여 소극적인 위법 상태를 제거하는 소송이라고 본다. 판결시설. 아라비아 삼. 검토. 판결시설. 생각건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성질상 처분시가 존재하지 않으며 소송 도중 아무런 처분이라도 행해지면 소의 이익 흠결로 각하된다는 점에서 판결시설이 타당하다.